주안의 만나 5월 17일 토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에디오피아 내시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빌립을 통하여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진행하실 때에 그 종된 우리들을 사용하시며 그 과정들 속에서는 성령님을 통하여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관심사는 오늘 성령님께서 나를 통하여 어떠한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실까라고 하는 것에 우리들의 마음들이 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일하고 계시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복음이 전해져야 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서 모든 상황들을 조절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그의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빌립이고 다른 한 사람은 에디오피아의 내시, 즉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입니다. 이 사람은 유대교의 열심인 사람이었고 성경에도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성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고 이 사람에게는 누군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빌립을 보내세요. 성령님께서 빌립을 이끄셔서 광야로 가게 하십니다. 아마도 빌립은 왜 자신이 거기로 가야 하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빌립이 내가 이제 주의 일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사명감에 불타는 감동된 마음으로 광야로 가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냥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로 가서 마차 그 행렬을 보게 되는데요. 이 한 국가의 재무장관의 행렬이었기 때문에 작은 규모는 아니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이 광야길에서 에디오피아의 내시는 큰 소리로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의미를 도저히 알지 못합니다. 그가 읽고 있던 성경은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고난받는 종에 대한 내용이죠. 마침 빌립이 그것을 들었고 그 고난받는 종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혹시 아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에디오피아의 내시는 이 사람이 누구를 말하는 것인지 도저히 모르겠다라는 것이에요. 누군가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도저히 깨닫지 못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는 있는데 그 의미는 도저히 몰라요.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에 대한 내용으로 채워져 있어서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의 최종 목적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에 들어가는 것이 성경을 읽는 목적입니다.
지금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성경 말씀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며 이것을 위하여 빌립이 보냄을 받은 것이죠. 이렇게 빌립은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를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가르쳐줍니다. 35절에 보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을 해요. 즉, 이 말은 그 사람은 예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단답형의 정답만 말하고 마차에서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경륜과 예수님의 사역들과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들과 그 능력들까지 모두 증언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역사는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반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가 세례를 받기로 결정을 해요. 그렇게 에디오피아의 내시는 물이 있는 곳에 멈추어 세례를 받고 기쁘게 길로 돌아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기쁘게 돌아갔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접한 자들이 누리는 영적 반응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복음 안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며 이러한 영적인 역사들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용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안에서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다른 이들에게 그 은혜가 흘러가도록 하는 것, 주님으로부터 받은 큰 사랑이 흘러서 한 사람에게 채워지고 그 사랑이 다른 사람에게 또한 채워지게 하는 것, 이것이 예나 지금이나 계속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 일들을 위하여 교회된 우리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에 대해 항상 민감해야 하며 공급을 받아야 하며 나를 어떠한 자리에 서게 하시든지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계획들이 있으심을 믿고 항상 성령님 안에서 순종하는 태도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며 감사하는 것이죠. 또한 내가 힘들 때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나를 일으키심을 믿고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함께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하신 역사들을 항상 신실하심 속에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인가? 나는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기대하는 것이죠. 이러한 기대감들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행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셨던 주님께서 그 일이 이루어짐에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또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기쁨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한 복됨 속에서 주님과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